정치판의 혜성처럼 나타난 36세 청년이 있습니다. 하버드 출신 전 국민의힘 대표 이준석이죠. 그는 왜 기성 정치권을 떠나 홀로서기를 선택했을까요? 토론장에서 보여준 그의 날카로운 공세 뒤에 숨겨진 진짜 속내는 무엇일까요? 오늘 김 기자가 직접 만나 취재한 이준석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당은 팬클럽이 아니다. 이준석이 페이스북에 올린 이 한 줄이 정치권을 뒤흔들었던 순간을 기억하시나요? 저는 그때부터 이준석이라는 인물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버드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그는 다른 정치인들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감정보다는 논리, 구호보다는 데이터를 앞세우는 스타일이었죠. 방송가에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토론에서 상대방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의 논리를 펼쳐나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국민의힘 대표로 올라선 순간부터 파란이 시작됐습니다. 페미니즘 이슈에 대한 그의 발언들은 당 내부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공정하지 않은 것은 공정하지 않다며 기존 보수 정치인들이 꺼려하던 주제들을 정면으로 다뤘습니다. 당시 상황을 취재하면서 느낀 건 이준석 스스로도 이런 반발을 예상했다는 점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직설적으로 당 내부의 문제점들을 지적해 나갔죠. 젊은 세대와 기성 정치권 사이의 간극을 메우려는 시도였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깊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정치판에서 살아남기엔 너무 젊고 솔직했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였어요. 그의 눈빛에서는 확신이 보였지만 동시에 고립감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성적이고 계산적인 그였지만 정치의 복잡한 인간관계 앞에서는 때로 무력해 보이기도 했죠. 갈등은 결국 폭발했습니다. 윤리위 징계라는 형태로 말이죠. 저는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한 정치인의 고독한 싸움을 목격했어요. 이준석과의 인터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의 담담한 어조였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에요 라고 말하면서도 그의 표정에는 배신감이 스며 있었죠. 당 내에서 함께 싸워줄 동료들을 찾기 어려워진 상황이었습니다. 개혁은 혼자서도 해야 하는 일이다라고 회고하던 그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해요. 그때 이준석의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굴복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길을 개척하거나. 그는 후자를 택했죠. 개혁신당 창당 준비 과정에서 만난 이준석은 이전과는 다른 모습이었어요. 더 신중해졌다고 할까요? 하지만 그의 핵심 신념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데이터를 근거로 한 합리적 보수를 추구했죠. 당명을 정하는 과정에서도 그의 성격이 잘 드러났어요. 여러 후보 중에서 개혁신당을 선택한 이유를 묻자 가장 명확하고 직설적이니까요 라고 답했습니다.
복잡한 수사보다는 단순하고 분명한 메시지를 선호하는 그다운 선택이었어요. 혼자 남은 길은 외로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준석은 그 고립을 오히려 기회로 받아들였죠. 이제야 진짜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다며 웃던 모습이 기억나네요. 그 웃음 뒤에 숨겨진 각오가 무엇인지는 곧 드러나게 됩니다. 드디어 첫 번째 시험대가 왔습니다. 김문수와의 토론이었죠. 같은 보수 진영이지만 완전히 다른 두 인물의 대결이었어요. 토론 전 백스테이지에서 만난 이준석은 평소보다 집중된 모습이었습니다. 자료를 꼼꼼히 점검하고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있었죠. 숫자로 말해야겠어요 라고 중얼거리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김문수는 신앙과 이념을 중심으로 한 전통적인 보수 논리를 펼쳤습니다. 반면 이준석은 제도와 구조에 초점을 맞췄죠. 같은 주제를 놓고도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랐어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준석이 반복해서 강조한 말이에요. 김문수가 이념적 당위성을 말할 때마다 이준석은 구체적인 데이터와 현실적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구호보다는 숫자가 중요하죠라며 차근차근 논리를 전개해 나갔어요. 시청자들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처음으로 보수 정치인이 논리로 말하는 걸 봤다는 댓글이 실시간으로 올라왔죠. 기존 보수 정치인들과는 확연히 다른 화법이었어요. 토론이 끝난 후 이준석에게 소감을 물었습니다. 김문수 의원님과는 지향점이 같지만 방법론이 달라요라고 답하더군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잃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분명히 드러내는 모습이었습니다. 토론 이후 여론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저는 다양한 계층의 시청자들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긍정적인 반응부터 살펴보죠. 30대 직장인 박 씨는 드디어 합리적인 보수가 등장했다며 환영했습니다. 기존 보수 정치인들은 너무 감정적이었는데 이준석은 차분하게 논리로 설득하려고 해요라고 평가했죠. 하지만 부정적인 시각도 만만치 않았어요. 60대 자영업자 김 씨는 너무 날카롭고 존중이 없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정치는 사람 하는 일인데 너무 기계적으로 접근하는 것 같아요라는 지적이었죠. 정치평론가 이모 씨는 이렇게 분석했어요. 이준석은 정치를 리셋하려는 인물입니다. 기존 정치 관행을 거부하고 새로운 규칙을 만들려고 하죠. 하지만 동시에 그런 시도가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다라는 우려도 표현했습니다. 보수 지지층 내부의 분열이 특히 흥미로웠어요. 젊은 층은 대체로 이준석을 지지했지만 기성세대는 여전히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변화는 필요하지만 너무 급작스럽다는 반응이 많았죠. 이준석 본인은 이런 반응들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인터뷰에서 그는 예상한 범위 내의 반응이라며 담담하게 답했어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진짜 시험은 이재명과의 토론에서 시작됐습니다. 저는 토론 준비 과정부터 이준석을 따라다니며 취재했어요. 이재명의 간병비 공약에 대한 이준석의 추궁은 예술적이었습니다.
재원은 어디서 마련하실 건가요? 단순한 질문이지만 핵심을 찌르는 한방이었죠. 이재명이 원론적인 답변으로 둘러대려 하자 이준석은 놓지 않았어요. 구체적인 숫자로 말씀해주세요. 이준석의 차분하지만 집요한 추궁이 계속됐습니다. 준비해온 자료를 바탕으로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논리를 전개해 나갔죠. 선거 불복 발언에 대한 추궁도 인상적이었어요. 지금도 같은 입장이십니까? 이재명이 말을 돌리려 하자 이준석은 답변은 안 하시고 훈계만 하시네요 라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토론 중 이준석의 표정을 유심히 지켜본 결과 그는 상대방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있었어요. 마치 체스를 두는 것처럼 몇 수 앞을 내다보며 전략을 조정하는 모습이었죠. 이재명의 역질문에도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활용해 자신의 메시지를 더 강하게 전달했어요. 빠른 응수와 프레임 선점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토론이 끝난 후 이준석은 예상보다 쉬웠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아직 만족하지 못한 듯한 아쉬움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더 깊이 파고들고 싶었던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준석에게도 약점은 있었습니다. 저는 토론을 분석하면서 그의 한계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정책 비판은 정말 날카로웠어요. 상대방의 허점을 찾아내는 능력은 탁월했죠. 하지만 구체적인 대안 제시는 아쉬웠습니다. 그럼 이준석 후보는 어떻게 하시겠다는 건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다소 모호했어요. 공약 발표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전은 명확했지만 실행 전략에 대한 설명은 부족했죠. 좋은 아이디어지만 어떻게 실현할 건지 궁금하다는 반응이 많았어요. 여론의 일부 반응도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공격은 잘하지만 설계는 아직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왔죠. 정치평론가 박모 씨는 이준석은 질문하는 정치를 만들지만 답은 아직 불명확하다고 지적했어요. 이런 지적에 대한 이준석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인터뷰에서 그는 비판받을 만한 부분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아직 완성된 정치인은 아니에요. 하지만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다고 솔직하게 답했죠. 실제로 이후 토론에서는 이런 부분을 보완하려는 노력이 보였어요. 비판과 함께 대안을 제시하려고 했고 구체적인 실행 방안도 준비해왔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모습이 오히려 더 인상적이었어요. 토론의 효과는 곧바로 나타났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이준석의 지지율이 상승세를 보인 거예요. 2차 토론 이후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이준석의 지지율은 눈에 띄게 올랐습니다. 이전 조사 대비 3%포인트 상승한 수치였죠. 비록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신생 정당 대표로서는 의미 있는 성과였어요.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지지층의 구성이었습니다.
20대에서 40대 남성층에서 높은 지지를 받았고 자영업자와 무당층에서도 상당한 호응을 얻었어요. 기존 정치에 실망한 유권자들이 새로운 대안을 찾고 있다는 신호였죠. SNS와 유튜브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통쾌했다, 이런 보수는 처음이다라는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동시에 그래도 아쉬운 부분이 있다는 건설적인 비판도 많았습니다. 실시간 검색어에도 이준석 관련 키워드들이 상위권에 올랐어요. 이준석 토론, 개혁신당, 젊은 보수 같은 단어들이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죠. 이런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이준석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고무적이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신중한 입장을 보였어요. 지지율보다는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며 본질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에서는 작은 만족감도 엿볼 수 있었어요. 자신의 정치적 실험이 일정 부분 성공하고 있다는 확신이 생긴 것 같았거든요. 지금까지 이준석을 취재하면서 느낀 건 그가 정말로 기득권이 아닌 보수를 지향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기존 보수 정치인들과는 확연히 다른 접근 방식을 보여줬습니다. 나이도 배경도 화법도 모든 게 달랐죠. 무엇보다 기성 정치권의 관행을 거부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소통하려는 시도가 인상적이었어요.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능력은 충분히 검증됐습니다. 상대방의 허점을 찾아내고 핵심을 파고드는 솜씨는 베테랑 정치인들도 긴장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대안 제시라는 숙제도 남겨뒀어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준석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대통령이 되고 싶으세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답했어요. 되고 싶다는 욕망보다는 해야 할 일이 있다는 사명감이 더 큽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여전히 확신이 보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처음과 달리 현실에 대한 이해도 깊어진 것 같았습니다. 정치가 단순히 논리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배워가고 있었죠. 이준석, 그는 과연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보수 정치권의 영원한 문제적 존재로 남을까요? 아직 답하기엔 이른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그가 던진 질문들이 우리 정치에 새로운 화두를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변화를 원하는 국민들과 안정을 추구하는 기성세대 사이에서 이준석이 어떤 길을 찾아갈지 지켜볼 일입니다. 질문은 던져졌어요. 이제 답은 국민이 낼 차례죠. 지금까지 이준석이라는 인물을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그는 분명 한국 정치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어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접근 방식으로 기존 정치의 틀을 흔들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들도 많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대통령의 꿈을 실현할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겠어요. 여러분은 이준석이라는 정치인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김 기자였습니다. 또 찾아오겠습니다.